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. 와, 조망 끝내주죠? 완전히. <laughs> 아, 역시 이렇게 날씨가 좋으면은 스키장 정상에 올라왔을 때 굉장히 좋아. 여기가 이제 스키장 정상이고요. 아, 네, 이곳은 어, 이케노타이라 <laughs> 스키장이에요. 어, 이게, 이게 묘, 묘코 산맥이고요. 묘코산이고요. 저 맞은편에, 맞은편 쪽으로 스키장이 보여요. 저쪽에. 저 위에. 저기가 이제 어저께 탔던 시가고겐이에요. 시가고겐. 거기서 이쪽으로 넘어왔어요. 차로 이동하면 한 시간, 어, 반 정도, 그냥 오면 한 시간인데 한 시간 반 정도 봐야 돼요. 한 시간 반 정도 넘어오면 되고요. 이쪽 묘코 이 산, 어, 야, 산이 안 보이네. <laughs> 아, 이거, 여기는 뭐 여기 들어가지 말라고 뭐 경고, 뭐 해골 표시 막 이런 게 어마어마하게 있어요. 어이, 무서워라. <laughs> 아, 근데 여기 말고 저쪽 있잖아요. 스키장 안쪽. 요런 area는 다 트리 런이 가능해요. 여기는 다. 근데 지금 어저께 눈이 안 내렸나 봐요, 여기는. 그래서 어, 떡이야. <laughs> 그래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. 여기는요, 묘코산에 보면은 그 주변으로 스키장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작은 편 중에 하나예요. 이게 스키장, 어, 이게 메인 슬로프고요. 요걸 중심으로 쭉 내려가면은 옆으로 분기되면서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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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조금 들어가는 그런 스키장인데, 그렇다고 해도 뭐 사이즈가, 어, 상상하는 거 이상의 사이즈이기 때문에 나름 재미를 볼 수 있어요. 오후권 끊어갖고 들어왔고요. 오후권은 삼천삼백 엔에 파네요. 지금이 얘기했나요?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사일 토요일이고요. 어, 어, 한 시 조금 넘었어요. 아까 그 시가고겐에서 밥 먹고, 시가고겐에서 내려오면서 원숭이 구경하느라고 한 두 시간 왔다 갔다 하고, 그 다음에 오면서 밥 먹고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까 이렇게 좀 늦었어요. 일단 어, 여기는 이제 많이 탈 거 아니기 때문에 코스 위주로 조금만 타고요. 이따 끝나고 저 아래 가서 또 말씀드릴게요.